우주선 한 대가 웜홀을 통과해 어디론가 향하는데 대기권을 통과한 우주선은 지면에 불시착을 합니다. 코발트원 행성에 임무를 수행하러 온 대원들. 그 행성은 아무것도 없이 빈 상태로만 보였는데 갑자기 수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또다시 수상한 소리가 들리고
So shut your...
그들의 목표물이 동굴 안에 있다고 하자 대원들은 모두 동굴로 향했죠. 동굴 안 곳곳에서는 외계인들의 시체가 있었는데 그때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Crusader formation, goddammit!
총에 죽어있는 괴생물체를 발견하는데 얼굴이 뭔가로 덮여 있었죠.
What's going on, guys?
그런데 잠시 한눈을 판 사이 그것이 사라져버립니다.
It's gone. Where'd it go?
What do you mean it's gone?
자신의 정체를 드러낸 괴생물체. 화염방사기로 위기를 넘겼지만 이번엔 떼거지로 몰려들죠. 괴물이 로즈를 끌고 가버리는데 알렉시는 검을 꺼내 괴물들을 처리합니다. 알렉시의 뒤로 괴물이 달려들고 그녀의 다리를 앗아갑니다. 그때 외계인 하나가 나타나 로즈를 구해줍니다. 갑자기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중요 임무를 위해 로즈가 기지로 소환되는데
Home sweet home.
지구는 이미 인간과 외계인 파일럿들이 공존하고 있었고 오 년 동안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This is complete. Past five years we coexist.
그런데 갑자기 외계인 파일럿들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고 감염된 파일럿들은 본성이 되살아나 인간들을 잔인하게 학살했죠. 로즈는 외계인 기술과 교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고 그들은 감염된 외계인들의 폭주를 막기 위해 코발트원 행성에 가서 코어 드라이브를 찾아오는 임무를 맡게 된 것이었죠.
If we don't find a solution in the next seventy-two hours, London will be next. Its core drive is powerful enough to We're calling it Cobalt One.
그리고 오직 로즈만이 코어 드라이브를 꺼낼 수 있었습니다.
And I want you to join us.
외계인 파일럿인 트렌트가 우주선을 조종하고 그들은 코발트원 행성으로 출발합니다. 위기를 모면한 로즈는 알렉시에게 가보는데 다리가 잘린 알렉시는 모두를 위해 희생을 선택했죠. 오웬스와 레오는 알렉시가 죽은 것이 로즈의 능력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은 것 때문이라며 화를 냈죠.
And once again, you froze up. And a good soldier died.
드디어 코어 드라이브가 있는 곳을 발견한 대원들. 그런데 그곳에서 괴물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괴물의 수가 많아지자 로즈는 빛을 향해 뛰라고 했죠. 예상대로 괴물들은 빛이 있으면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해가 지자 빛이 사라지는데
Son of a bitch. Must be sundown.
다행히 우주선에서 보낸 드론 덕에 위기를 모면했죠. 조심스럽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 대원들은 드디어 코어 드라이브를 발견하게 됩니다. 로즈가 나서서 코어 드라이브를 분리합니다. 하지만 드라이브가 아래로 떨어지고 다시 일어난 로즈도 파란 눈으로 대원들을 공격했죠. 그리고 로즈는 드라이브가 떨어진 곳으로 내려갑니다. 다시 풀려난 로즈는 자신의 능력을 백 퍼센트 되찾게 되는데 괴물의 우두머리는 다시 로즈의 머리를 잡더니 그녀가 자신과 같은 종족임을 각인시키고 아빠가 준 반지 목걸이를 끊어버렸죠. 트렌트는 뒤늦게 로즈를 구하기 위해 떠납니다. 트렌트가 나타나 로즈와 드라이브를 되찾으려 했지만 로즈는 오히려 트렌트를 공격합니다. 로즈는 바닥에 떨어진 아빠의 반지를 보고 정신이 돌아오는데 괴물에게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그리고 코어 드라이브를 훔쳐 그곳에서 떠납니다.
Holy shit.
Where's the core drive?
It's right there.
갑자기 오웬스가 코어 드라이브를 빼앗더니 트렌트에게 뭔가를 주사하고 레온에게도 신호를 보냅니다.
Come on.
하지만 레온은 로즈의 편을 택했죠. 오웬스는 폭탄으로 해치까지 제거하죠. 오웬스는 코어 드라이브를 이용해 지구상의 모든 파일럿들을 없애려는 계획이었는데
Powerful enough to wipe every pilot off the face of the earth.
레온은 정체성을 찾은 로즈 편에 서게 된 것이었죠.
I hated you for that.
그들은 오웬스보다 먼저 우주선에 도착해야 했는데 로즈가 잠깐 기다리라고 하더니 어디론가 갑니다. 그때 괴물들이 다시 나타나죠. 갑자기 나타난 거대 괴물이 레온을 도와줍니다. 그 괴물은 바로 로즈가 조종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감염된 트렌트가 변하기 시작하자 로즈는 그를 잠시 보관해두고 레온도 자신의 옆에 태웠죠.
Wow. Okay. Whew. Um.
한편 우주선에 도착한 오웬스는 레드포드와 한패였죠.
What about the others?
Violet, we need to install this now.
Does this thing go any faster?
레드포드는 파일럿의 고향인 코발트원 행성에 바이러스 폭탄을 터뜨려 그들을 학살했습니다.
Son of a bitch.
로즈 일행이 도착하기 전 우주선이 이륙을 시작하고 코발톤 행성을 파괴하기 위해 폭탄을 투하시켰죠. 로즈 일행은 우주 미아가 되고 마는데 가까스로 우주선 탑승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그때 레드포드가 총을 들고 나타났죠. 힘이 빠진 로즈는 레이저를 쏘지 못하는데 레드포드가 한눈을 판 사이 로즈는 보관해두었던 트렌트를 나오게 했죠. 그때 오웬스가 나타나 레온과 싸움을 벌입니다. 로즈 일행이 위기에 빠진 순간 우주선에 몰래 탑승한 보스 괴물이 나타나 레드포드의 하체를 실종시켜버리죠. 그때 우주선은 지구로 가기 위해 웜홀 상태에 들어가고 힘을 되찾은 로즈가 괴물과 싸움을 시작합니다. 갑자기 웜홀이 모든 것을 빨아들이기 시작하죠. 괴물이 트렌트와 레온의 다리를 붙잡습니다. 정신이 돌아온 트렌트가 미안하다고 하더니 괴물과 함께 웜홀로 들어가 버렸죠. 뒤늦게 로즈는 웜홀을 날려보냈지만 쓰러진 트렌트를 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스카이라인 쓰리는 이천십칠 년에 나온 비욘드 스카이라인의 속편이지만 스토리가 단순하여 이전 내용을 몰라도 쉽게 이해가 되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씨지에만 공을 들인 탓인지 스토리가 약간은 엉성하고 지구의 상황을 너무 허접하게 묘사한 점 등은 영화의 몰입도를 굉장히 떨어뜨리게 했습니다. 그래도 여주인공의 액션이나 연기는 괜찮은 편이라서 킬링타임용으로는 볼만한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영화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